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키움부동산 이 소장입니다. 예, 여기에는 합천군 삼가면에 있는 전원주택 짓기 좋은 토지입니다. 지목은 계획전이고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건폐율 40% 건축 가능합니다. 예, 토지가 넓어서 전원주택 짓고 텃밭으로 가꾸며 전원생활 하시기에 아주 좋습니다. 예, 뒤로는 나지막한 야산이 우리 땅을 감싸고 있습니다. 전기 인입 바로 당기시면 되고, 상수도는 마을 상수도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예, 옆에 조그마한 축사가 하나 있는데, 예, 소 서너 마리 정도 키우는 조그만 생계형 축사입니다. 삼가면에서는 약 5분에서 10분 정도의 거리에 떨어져 있습니다. 감사합니다.